아래쪽에 보시면 바로 화면 여러분 요 반지가 리얼 다이아몬드고요.
네. 왼쪽이 다이아몬드였어요. 네.
그리고 지금 만나시는 화면 오른쪽에 이 반지가 바로 오늘 만나신 그레이스 컬렉션입니다. 똑같죠? 빛이 똑같고 커팅 방법이 똑같고 최상급의 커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리얼 다이아몬드 그대로 나온 바로 그레이스 컬렉션입니다. 오늘 굵기나 그리고 18K 금의 중량이나 스톤의 높이나 사이즈나 모두 다 최상급을 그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 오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자, 이 다이아몬드 반지가 너무 비싸니까 일단 꺼내놓고요.
네네. 네.
사실 다이아몬드를 고객님, 만약에 매장에서, 주얼리 매장에서 다이아몬드를 구입할 때는 우리 평생 살면서 이제 결혼 반지로 보통은 다이아몬드 반지를 생각을 하는데 1캐럿이 워낙 비싸니까 사이즈를 점점 점점 줄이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리고 가격으로 인해서 사실은 비싸지는 것들이 세팅 기법이고 어느 급의 다이아몬드가 하는데 다이아몬드 급을 매기는 4C가 있습니다.
네네.
커팅 기법과 컬러와 그리고 clarity와 여기에 캐럿까지.
네.
사이즈가 커지면 당연히 비싸지겠죠. 거기에다가 다이아몬드는 스톤을 가지고, 천연의 스톤을 가지고 어떤 기법으로 커팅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다이아몬드 질이 달라지는데 우리가 동그랗게 생각하는 오벌 코팅이 있고요.
네네. 네.
거기에다가 에메랄드 커팅, 라운드 커팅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중에 가장 최상 중에 최상급은 Heart and Arrow라고 해서 triple excellent 커팅이에요.
네네.
이 커팅 기법 그대로 하면 다이아몬드의 그 어마어마한 빛 반사, 58면 brilliant cut으로 해서 빛을 어떤 각도에서 받든 위, 아래, 양 사이드 아래쪽에서 빛을 받더라도 받는 빛을 오로지 100% 다 뿜어낼 수 있는 58면 brilliant cut triple excellent cut이 다이아몬드 커팅에서 가장 최상의 커팅 기법인데 이 반지에 그대로 이 커팅 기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리얼 다이아몬드와 차이가 없는 그 빛 반사를 여러분 보실 수 있고요. 컬러를 보시면 우리가 보통은 컬러가 이 등급으로 따지는데 다이아몬드에서도 G등급이나 H등급도 굉장히 비싼 다이아몬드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럼요.
그런데 가장 좋은 D등급, 거기에다가 이 품질력은 엄청나죠.
네. 그러니까 순도를 보시게 되면 사실은 진짜 그 깨끗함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런데 저희는 IF 등급이라고 해서 보시는 것처럼 순도 역시나 최상위 등급으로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고요.
네.
캐럿 사이즈도 저희가 1캐럿이 아니라 2캐럿으로 굉장히 충분한 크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엄청나죠. 네. 예, 이러면 4C에 들어가는 최상급은 모두 다 모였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빛을 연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지금 보시는 스타다이아. 사실 저희가 스와로브스키사의 이 직수입 스톤을 그대로 사용을 했는데 스와로브스키사가 120년이 넘는 전통을 가지고 있고요.
네.
여성 주얼리에 있어서 정말 로망이죠. 오스트리아에서 직수입한 스톤을 그대로 쓰고 있고 여기에서도 사실 다이아몬드의 그 빛을 그대로 모아서 triple excellent cut으로 아예 58면 커팅을 그대로 해서 수입한 직수입 스톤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톤 하나하나만 해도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서 사실은 고객님, 이건 정말 보시면 깜짝 놀라세요. 제가 다시 한번 연출해서 보여드리면 <laughs> 어떤 게 리얼 다이아몬드고 어떤 게 지금 만나시는 스왈로브스키사의 이 2캐럿 반지일까요? 요거 맞히시는 분들 별로 없으실 거예요.
네네.
조명을 다 끄더라도 어마어마한 빛 반사가 나는 거고 어떤 각도에서 살짝살짝 움직이더라도 엄청난 빛을 뿜어낼 수 있는 게 이 58면 triple excellent 커팅. 그건 다이아몬드에서 최상급의 커팅인데 커팅 기법, 컬러, 그리고 순도, 캐럿 사이즈까지 1캐럿이 아닌 2캐럿까지.
그렇죠.